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Oh my god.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잠깐만, 잠깐만. 예, 잠깐만. 두 분 들어가시고 동장님만 이렇게. <laughs> 이 음악이 뭔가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박수 신나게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하, 그 연락선을 타고 가면 울렁도라. 별머리도 신이 나서 트위스트. 하하 아름다운 울릉도. 차차차차 붉게 피어나는 동백꽃잎처럼 아가씨들 곁으로 하차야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호박역. 헤예. 어, 예, 박수 보내주세요. 아, 예. 내가 좀 자, 다음에 우리 오정동, 오정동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 이분들. 이야, 우리 가운데 이, 이분 기대돼. 어, 무슨 타입이 예술가 타입인데 어떤 일 하세요?
요가 하고 있습니다.
아, 요, 요가 한 동작만 보여줘. 한 동작만. 멋있는 한 동작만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자, 요가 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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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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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여러분, 팬티는 보지 마세요. 예. 어. 아. 오! 와, 이게 아무나 되는 게 아닌데. 와, 대단합니다. 어. 자, 이분들의 춤은 어떤지 한번 음악 주세요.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하! 예! 하! 하!
Oh my god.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예!
Oh my god.
어, 예, 예. 저기 혹시 결혼하셨어요? 결혼 안 했대. 누가 좀 맺어줘. 여러분, 어, 능력 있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소사본동, 소사본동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우리 저, 우리 강사 선생님까지 나오셨어요. 예, 강사 선생님까지. 그리고 가, 강사 선생님을 가운데로 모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자, 음악 주세요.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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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가.
자, 음악 잠깐만요. 아니, 두 분은 무슨 사이예요? 예? 아니, 뭐 강사님은 그냥 확 왕따 시켜놓고 그냥. 자, 마지막! 우리 중삼동! 어, 이분은 또 금방 분장까지 해가지고, 예, 이 한복을 입고 우리 현대음악하고 얼마나 어울리는지 음악 주세요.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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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가.
해?
Oh my God.
네, 네, 여기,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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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예, 예, 음악, 음악이 저기 이게 왜냐면, 왜냐면 이게 제가 갑자기, 갑자기 빠른 템, 저 댄스 음악 좀 준비해달라고 했는데 우리 음향실에 댄스 음악이 제대로 준비가 안 돼가지고 이게 제 불찰입니다. 제가 가져왔어요. <laughs> 이분도 뭔가 좀 아쉬운 것 같아. 헤, 헤, 헤. 내 사랑인데. 예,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예, 예, 알았어요. 자, 오늘 밤에 이분은, 이분은 저 옆에 있는 고래 나이트에 꼭 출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 오늘 제일 멋지게 또 해주신 분이 우리 요가 강사님. 정말 멋있었던 것 같아요. 예, 잠시만 오세요. 예, 저기 오셔서 이분에게 요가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잘 들어주시고요. 지금부터 예, 십오 초 동안 홍보, 요가 홍보. 자, 시작.
어, 예. 요가는 <laughs> 두 가지만 있으면 할 수가 있습니다. 몸과 마음. 예. 아, 정말 어, 너무 쑥스럽네요, 진짜. 예. 예. 예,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laughs> 예, 모두 행복하시고요. 따로 따로 알려드릴게요. 용기 있는 자만이 전화번호를 얻을 수 있다. <laughs> 예, 너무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자, 요가 배우실 분들은 저분에게 꼭 찾아가시기 바라고요. 수고하신 우리 여러분들께 뜨거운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